수십 년간 유지해온 사명에서 제과나 유업을 떼면서 대대적인 변화를 시도하는 식품회사가 늘고 있습니다. 업황 부진에 대응해서 회사 정체성을 나타내는 간판까지 바꾸면서 사업 혁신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건데요. 오늘 라이프앤스톡 시간에는 생활산업부 이충우 기자와 함께 이천이십삼 년 정기주총에서 주주들의 승인을 받은 사항을 중심으로 식음료 업계의 변화를 진단해봅니다. 이충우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 업력을 지닌 식품업체들이 간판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 그 사명 변경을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정도로 사업 영역이 크게 확장됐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롯데제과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 롯데제과는 어제 주주총회를 열고 오십육 년 만에 롯데웰푸드로 사명을 바꿨습니다. 그 반세기 동안 유지한 사명을 바꾸는 결단을 내리는 계기가 된 것은 계열사 합병입니다. 롯데제과는 지난해 칠월 롯데푸드를 합병했습니다. 이 흡수합병으로 인해서 롯데제과의 사업 영역은 과자와 아이스크림에서 육가공과 간편식 등으로 확장됐는데요. 이후 지속적으로 사명 변경을 검토해 왔는데 올 삼월 주총을 앞두고 신규 사명 롯데웰푸드를 결정한 것입니다.
예, 이 롯데제과는 재계 오 위인 롯데그룹의 모태인데요. 회사 정체성을 반영한다는 데서 고심이 깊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새로 바뀌는 사명의 의미는 어떻게 되나요?
이 키워드는 글로벌하고 종합식품 기업입니다. 그 롯데제과 설명에 따르면은 이 종합식품 기업 정체성을 반영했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종합식품 기업 이미지를 확고히 하기 위해 제과를 떼고 푸드를 사명에 반영했다는 설명입니다. 또 소비자에게 웰빙, 웰니스가 연상되는 well이란 키워드를 사용해 더 나은 먹거리와 행복한 삶을 고객에게 전달하고 건강한 식문화를 선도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예, 이 사명 변경으로 롯데제과와 롯데푸드의 합병 작업이 마침표를 찍은 건데 합병 효과는 어떻게 될까요?
그 단적으로 매출 증대 효과가 뚜렷합니다. 이 회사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은 두 회사 합병으로 인해서 단순 매출 합산 기준으로 지난해 매출이 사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 재작년 롯데제과 매출이 이조 천사백억 원이었는데 매출이 단숨에 크게 뛰었습니다. 그 연간 실적 비교를 위해 회사 측이 제시한 두 회사 간 재작년 합산 매출이 삼조 육천칠백억 원 수준인데요. 지난해 제과 푸드 사업 매출이 늘면서 그 합산 기준 매출이 일 년간 십일 퍼센트로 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더 세부적으로 보면 빙과 시장에서 롯데가 일 위 자리를 탈환하면서 업계 우위를 더 점할 수 있게 됐는데요.
그 해태가 빙그레, 해태, 빙그레가 해태 아이스크림을 인수하면서 시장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었는데 이 롯데제과 롯데푸드가 합치면서 업계 선두 자리를 다시 되찾게 됐습니다.
예, 이제 사월부터 롯데웰푸드로 이 변경된 사명을 적용해서 새 출발을 하는데 이 향후에 그 과제는 어떻게 될까요?
예, 그 빙과사업 통합 효과를 말씀드렸는데 일단 시장 점유율을 높인 것은 긍정적이지만 두 회사 간 사업 영역 중복에 따른 그 비효율성을 해소하는 것이 과제로 남게 됐습니다. 그 빙과 물류센터를 통폐합하는 데 선택과 집중을 통해 운영 효율성을 제고하고 그 수익성을 높여야 하는데요. 그 사업 영역 확장도 과제입니다. 그 기능성 식품과 비건푸드 등 신규 영역 진출의 속도를 낼 계획인데요. 요즘 또 그 K푸드 바람이 거세잖아요.
예.
그래서 해외 사업 매출 비중도 크게 늘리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 퍼센트 수준인 해외 사업 비중을 중장기적으로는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 사명 변경 이슈를 조금 더 짚어보면 이름을 바꾸려는 회사는 이 제과를 떼는 회사가 아니라 또 유업을 떼는 회사도 있다고요.
예, 그 서울우유와 남양유업과 함께 업계 빅쓰리로 꼽히는 매일유업이 사명 변경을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예 사명에서 매일유업에서 이제 유업을 떼는 방안도 검토 중인데요. 그 사명 변경을 위한 실무 절차를 이미 밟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 매일유업은 지난달 서울중앙지법의 주식회사 매일에 대한 상호 가등기를 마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상호 가등기를 신청한 것은 매일이란 상호를 선정하기 위한 취지로 분석됩니다. 그 새로운 사명 매일로 본등기를 마치기 위한 기한은 팔월 일일까지인데요. 회사 측에서는 아직 사명 변경과 관련해서 확정된 것은 없다고 하지만 업계에서 시간 문제라는 관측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 매일과 롯데처럼 회사 사명 변경에 나서는 배경이 무엇인지 전문가 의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과거에 제조업 중심에서 회사 이름이 정해졌고 시장 환경이 변화하면서 최근에 새로운 정보기술이라든지 서비스, 관광, 에너지 이런 여러 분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회사 이름이 잘 안 맞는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시장 환경이 변화하면서 새로운 사업에 진출하려는 그런 의도가 커졌고 또 기존의 브랜드 이미지를 새롭게 확장하려는 의도에서 사명을 변경하려는 기업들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매일 유업의 경우엔 이 새로운 사명에 유업을 대체할 만한 어떤 단어를 붙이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그만큼 그 신사업에 대한 고민이 깊은 것 같은데 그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이 매일이라는 두 글자 사명을 보면은 그 사업 확장 가능성을 상당히 열어놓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매일유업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제과제빵업을 하는 더 베이커스 지분 삼십육 퍼센트를 인수했고요. 그 같은 해에는 건강기능식품 시장 공략에 힘을 싣기 위해 건기식 판매 유통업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자회사를 물적 분할했는데요. 이 물적 분할된 자회사 매일 헬스 뉴트리션은 단백질 음료 등 그 성인 영양식 시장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 브랜드 셀렉스 매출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출범 이후 매출이 삼천백억 원까지 늘어났고요. 이 자회사 매일 헬스 뉴트리션의 사업 현황을 한번 보면은 최근 의료기기 판매업 등록도 마쳤습니다. 그 건강관리 효과를 점검할 수 있는 체성분 분석기기 판매를 연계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매일 헬스 뉴트리션은 최근 디지털 헬스케어 전문 업체와 손을 잡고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공동 추진하는 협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예, 이런 사례를 봤을 때 식품업계의 키워드는 글로벌과 신사업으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업체들은 어떤가요?
예, 말씀하셨듯이 올해 이제 식품업계 주총 화두로는 신사업을 꼽을 수 있는데요. 올해 주총 안건에 올린 정관 변경안을 보면 그 회사마다 새로 손을 뻗는 분야가 태양광 발전과 관광업 등 다양합니다. 그 크라운제과는 태양광 발전업과 에너지 저장장치 제조업, 전기공사업과 전지 판매업 등을 사업 목적으로 추가하는 정관 변경안을 삼십일 일 주총에 올리고요. 그 식품회사 하림도 태양광 발전에 의한 전기 생산 및 판매업을 사업 목적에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 두 회사는 태양광 발전 설비에서 전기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 식품업계의 신규 사업 목록에는 관광사업도 등장을 했습니다. 이 삼양식품의 이십구 일 주총 안건을 보면 사업 목적 추가 대상에 관광사업을 포함시켰습니다. 이 강원도 삼양목장과 연계한 사업을 할 것이란 업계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제과업과 태양광 발전이라고 하니까 좀 어울리진 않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예, 이 주총 안건에 드러난 식품업계 신사업 추진 현황을 보면은 한마디로 각양각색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신사업 추진 배경에 대해서 그 전문가 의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시장 환경이 급속도로 변했고 특히 최근에 경기 환경이 안 좋아지면서 기업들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업이나 영역을 불문하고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이 이렇게 새로운 사업을 찾아서
예, 이 해외 사업 다변화에 일찌감치 공을 들인 오리온의 사업 현황을 보면 이 중국 법인 영업이익이 이미 한국 법인의 일 점 팔 배에 달할 정도로 크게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연간 실적 기준으로 보면은 그 영업이익률, 오리온의 영업이익률은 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다른 기업에 비해서 압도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 오리온 사례를 들어보니까 식품기업들이 신사업과 해외 진출에 이 열성을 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새로운 사업들로 어떻게 성장을 해갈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